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셨어요. 옛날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사는 사람이었어요. 어느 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셨어요.
아브람아, 지금 집을 떠나 내가 알려주는 곳으로 가 보아라. 그곳에 가면 너에게 많은 복이 있을 것이다.
하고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은 지금까지 모은 재산을 모두 가지고 부인 사래와 함께 집을 떠나게 되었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곳을 찾아가는 길은 너무 멀고 힘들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잘 찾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셨어요. 아브라함이 가나안이라는 곳에 도착했을 때 하나님께서
내가 너와 너의 부인을 이곳 가나안에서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보살펴 주겠다.
하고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너무 기뻐 큰 소리로 감사합니다 하고 기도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가나안에 사는 것을 보시고 기뻐하셨어요. 그러나 아브라함과 사라에게는 한 가지 걱정이 있었어요. 그것은 아이가 없다는 것이었어요. 우리에게도 예쁜 아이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하고 생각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하나님께서 다시 아브람을 부르셨어요. 그러시고는
아브람아, 이제부터 내가 너의 이름을 아브라함이라고 부를 것이다. 그리고 네 아내 사래는 사라라고 부르도록 하여라. 또 너희들에게 아들을 낳을 수 있도록 도와줄 것이다. 그 아들은 이삭이라고 하여라.
하고 말씀하셨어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새 이름을 지어주시고 또 아들을 낳을 수 있도록 도와주셨어요. 얼마 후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아브라함과 사라는 아들을 낳게 되었어요. 아브라함은 아들 이름을 이삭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아 주셨구나 하며 기뻐했어요. 그리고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으며 살아가게 되었어요.